여기는 아사히카와 쇼와거리 골목에 있는 작은 식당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운영된 노포입니다. 고독한 미식가에도 나온 이곳 안에는 의외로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등 여러 국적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주인공 고로상이 먹었다는 고로 세트는 카니고로케와 호케 후라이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는 엄연한 돼지고기 전문점입니다. 메뉴판 번호 일 번 등심 돈카츠와 삼 번 돼지고기 덮밥을 주문했습니다. 맛있습니다. 기억에 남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돈카츠 돼지고기 단단한 지방에서 나는 감칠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원육 자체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돼지고기 덮밥, 저는 일정 중에 두 번이나 왔습니다. 돼지고기 익힘 정도가 완전 미쳤습니다. 촉촉하면서 고기가 가지고 있는 단맛, 감칠맛이 폭발하는데 소스는 약간 상큼해서 질리지 않고 계속 먹게 하는 마법 같은 힘이 있었습니다. 단무지는? 네, 단무지는 똑같습니다. 볶은 양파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